틀어진 발목 발가락 교정 골반, 고관절 교정 기혈테라피 지도교수 월선 김용필.
이렇게 했을 때 좌측 발 엄지발가락이 올라왔잖아요. 그죠? 얘가 올라왔죠? 한 2cm 정도 올라왔네. 그죠? 이렇게 올라온 거를 교정하는 걸 해볼게요. 골반이 틀어진 것도 있고 하니까 그래서 이제 골반도 같이 이걸 교정을 해줘야 돼요. 그래서 숨 들여 마시고 후 마시고, 네, 마시고 반대 이렇게 잡으시고 숨 들여 마시고, 네, 마시고, 네, 이렇게 잡고 숨 쉬시고 자고 <laughs> 똑소리 났어요. 자, 이제 선생님이 혼자 하는 걸로 알려드릴 테니까 어떻게 하냐면
더 많은 체형교정 치유기법 보시려면 저자 월선 김용필 신개념의 기혈테라피 건강법 신간서적과 신개념의 겸합 기혈테라피 건강법 소책자 지금 구입하세요. 구입문의 010-4181-5442.
발을 이렇게 꺾은 다음에 얘를 빼보세요. 그렇지. 그 다음에 얘를 빼. 그렇지. 하나, 둘, 그렇죠. 천천히. 네. 자, 요거 교정. 혼자 셀프로 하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얘가 지금 약간 이쪽으로 젖혀졌죠. 힘을 빼보세요. 더 빼보세요. 더 빼봐. 힘 빼봐. 네, 그러면 이제 얘가 많이 젖혀졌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되냐면 아까 그 동작을 하는데 이번에는 이거 꺾으세요. 이렇게 꺾어서 발을 빼는데 얘를 약간 이쪽으로다가 놓아서 빼는 거야. 해보세요. 아시겠죠? 얘가 더 많이 젖혀졌으면은 조금 더 안쪽으로다 해서. 네, 그렇게 하고 또 이쪽에 이제 이번에 이쪽으로 다 약간 안쪽으로 놓아서 꺾어서, 네, 또 빼보세요. 그래서 이제 이게 책에 나오죠. 신개념의 기혈테라피 건강법에서 나오거든요.
이게 오른다리 딸렁감이 나니 좀 딸렁감이 나.
그래서 이렇게 빼주고, 네, 이렇게 빼주고 그런 다음에 좌우로 흔들어 주세요. 왜냐면 이렇게 뺐으니까 이제 힘들잖아요. 허리가. 좌우로 해서 이완을 시켜주는 거예요. 네, 되셨어요? 자, 찍어보세요. 이쪽에 와서 아까 그대로. 어때요? 이쪽이 아까 똑같이. 그죠? 길이가 아까 이렇게 왼쪽이 2cm 정도 높았는데 여기가 똑같아졌잖아요. 그죠?
음, 음.
예, 그죠?
똑같아졌네요.
네네. 자, 여기까지. 네. 이거 그러니까 골반 교정까지 다 해준 거예요. 발가락이 아까 차이가 났었는데 골반하고 교정을 하니까 이렇게 돌아오잖아요. 네.
체형교정사 자격증 취득 기혈테라피 교육 지금 신청하세요. 건강상담 교육문의 010-4181-5442.